안녕하세요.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입니다. 가성비 최고의 패밀리카 올란도 디젤 모델을 소개합니다. 2012년에 출고되었지만 현재 주행거리가 74,000km밖에 타지 않은 신차급 컨디션 올란도입니다. 짧은 주행거리와 잘 관리된 차량 상태가 말해주듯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엔카에서 한 번 더 완전 무사고를 확인했습니다. 올란도 디젤 차량 중 최상위 트림으로 옵션도 아주 좋습니다. 주요 옵션으로는 원터치 세이프티 전동 선루프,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, 사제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하이패스, 18인치 알로이 휠, 운전석 전동 시트, 앞좌석 열선 시트 등 패밀리카에 딱 걸맞는 옵션들로 가득합니다. 저는 천안 유량자동차 매매단지에서 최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모든 매입 차량은 직접 점검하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 출고하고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 좋은 차량을 판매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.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비케이모터스 대표 방관규였습니다.